네, 안녕하세요. 네, 미스터트롯 소식을 전해드리는 오늘은 미스터트롯. 오늘은 저는 이번에는 뉴스에 등장한 임영웅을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어제 이게 지금 9시 뉴스9, TV조선 뉴스9에 단독으로 출연을 했었는데요. 여기에 출연해서 트로트 열풍의 주역으로서 솔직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털어놨는데 보셨습니까? 네. 저는 사실 나중에 뉴스 보기를 통해서 봤는데 역시 멋있다. 네. 특히 임영웅 팬들 입장에서는 단독 뉴스에 출연한 것도 상당히 의미가 있지 않을까. 네. 지금 그 여성 MC와 같이 이제 단둘이 앉아서 인터뷰하는 모습이 보이는데, 네. 저는 이 모습이 제일 인상 깊고 좋았습니다. 네. 거의 소위 말하면은 완간이 아니라 반간으로 제일 임영웅 님이 좋아하는 반간 스타일로 해서 딱 나왔을 때 그 태도라든지 너무 좋죠. 네, 어제 이제 나만 믿어요 발표하자마자 음원 차트 1위를 차지하면서 이 트로트 열풍을 주도하고 있는 임영웅이 이 종합 차트에서도 1위를 했다더라. 정말 놀랍고 감사하다. 이렇게 소감을 전했었는데, 이제 나만 믿어요 이 노래에 대한 뒷얘기를 몇 가지를 해줬습니다. 이 장르가 이제 팝 트로트라고 하지 않습니까? 예, 여기에 대해서 트로트면서 발라드 감성을 느낄 수 있는 곡인데 전 연령층이 좋아할 수 있는 곡으로 같이 함께 인생을 살아온 남편이 불러준 느낌이라는 생각도 있고 또 내 얘기다 하는 사람도 있더라. 이렇게 이제 주변에서 들은 얘기를 전하면서 실제로 그 김이나 작사가가 임영웅님의 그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그 이야기를 최대한 그대로 담아보려고 노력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야지 가슴 속에서 나오는 스토리가 있고 또 임영웅 님의 그 마음속에 나오는 그 뭐라 그럴까요? 감정이 있지 않습니까? 그거를 이야기로 쓰면서 역시 이제 작사가다 보니까는 그것을 남편이 아내에게 또는 아들이 엄마에게 또는 이 연인 사이에서도 이렇게 불러주는 듯한 이런 느낌을 중의적으로 표현했지만 실질적으로는 김이나 작사가가 임영웅의 개인적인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찾아보고 그래서 그거를 가사로 스토리했다. 그러니까 처음에 우리가 느끼는 것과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이 5살 때 아버지를 여의고 이제 어머니 홀로 키웠지 않습니까? 거기에 따른 어떤 그 짠한 마음도 있고, 그래도 다행히 장성하게 잘 커서 엄마로서 이제 뿌듯함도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보면 아들 바라기일 수밖에 없는데, 거기에 또 임영웅 님이 엄마에 대한 이 뭐랄까 가슴 속에 있는 거, 이제 앞으로 내가 엄마의 우산이 되어주겠다, 이런 메시지가 담아서 김이나 작사가가 썼다, 이런 얘기를 들으니까는 더 가슴에 와닿더라고요. 각종 예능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이제 아이돌이 출연하는 음악 방송에도 출연을 요즘 이제 하는데 어떠냐 물었더니만은 자신이 현역 가수로서 활동을 했지만 사실 그런 프로그램에 나가본 적이 없다. 그래서 요즘도 연예인 보러 가는 느낌이다. 왜냐면 아이돌 그룹 스타, 어떻게 보면 뭐 아이돌 스타들 아닙니까? 걔들 구경하러 가는 느낌이 든다. 설레고 재밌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오늘 오후 3시에도 또 제가 나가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오늘은 영탁과 같이 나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요 장면도 있었고요. 네, 이것도 살짝, 예, 네, 이렇습니다. 네. 연습하는 장면하고 같이 나오네요. 임영웅은 또 영탁과 장민호에 대해서 이런 얘기를 했는데, 원래 영탁과 장민호 이 형들은 미스터트롯 출연 전부터 워낙 친하게 지냈던 사이라고 합니다. 지금도 서로 의지하면서 힘들 때마다 기대기도 하는데, 비하인드 얘기를 하나 해달라 이렇게 이제 질문을 했더니만, 영탁 형은 미스터트롯에 출전할 것으로 자신은 예상을 했고, 뭐 출전한다고 했나 봅니다. 나도 출전할 거야, 해볼 거야, 잘해보자. 그런데 장민호는 전날까지도 이야기를 안 하더라는 겁니다. 그 장민호가 인터뷰에서 많이 얘기는 했죠. 괜히 저기 갔다가 101명 그 예선전에도 못 들어간다. 그 얼마나 가슴속에 남아있는 그 주홍글씨냐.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들어왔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 전날까지도 몰랐다는 얘기죠. 그러다가 현장에서 떡 만난 겁니다. 어? 형도 왔네? 야, 소위 말하면은 이런 경우가 있어요. 저도 옛날에 시험장 시험 보러 갔을 때 시험 공부를 이렇게 보통 보면 이렇게 그룹 짜서 이렇게 공부도 하지 않습니까? 근데 전혀 모르던 저쪽에서 선배 형이 딱 시험장에 나타나는 겁니다. 아이고, 형도 왔어? 이렇게 하는 거죠. 아, 그랬었다고 합니다. 네, 정통 트로트와는 다른 신곡, 팬들의 반응 얘기 아까 좀 전해드렸죠? 그렇구나. 예. 그렇고, 그 다음에 또 다른 질문이 트로트 열풍을 이끈 미스터트롯 진이 느끼는 자부심, 이런 질문도 있었는데, 미스터트롯 이후에 트로트 열풍이 이어지고 있는 것에 대해서 임영웅은 자신도 이 트로트 이 열풍 열차에 타고 있다는 것 자체가 믿겨지지 않는다. 부모님 세대뿐 아니라 젊은 세대분들도 트로트 가수의 매력을 알 수 있게 된 게 모두 이 미스터 트롯 덕분이다. 이렇게 전하면서 아직 그 코로나19 때문에 불투명하지만은 앞으로 동남아시아 공연도 할 예정이다. 그래서 K-트로트의 해외 진출 예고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렇죠. 예, 자부심과 책임감, 앞으로 포부를 지금 밝혔고요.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임영웅은 이런 얘기를 했네요. 앞으로 계획에 대해서 이제 막 시작하는 가수다 보니까 제가 뭐 트로트에 대해서 책임감이 뭐 자부심 느낄 단계는 아니지만 더 열심히 활동해서 트로트가 특정 연령층만 좋아하는 장르가 아니라 모두가 좋아하는 장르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걸로 해서 인터뷰를 끝냈는데, 아무튼 제가 어제도 언뜻 말씀을 드렸지만은 미스터 TV 조선이 미스터 트롯이라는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뭐 임영웅을 스타로 만들어냈지만 이제 스타가 되다 보니까는 오히려 임영웅이 TV조선 측에 이제 도움을 주는 상황이 지금 됐습니다. 역전이 된 거죠. 뉴스도 지난번 미스터 트롯 진선미가 한번 나갔었지 않습니까? 그 나간 날 시청률이 뉴스 역사상 가장 높았다고 하지 않습니까? 네, 이번 지금 아직 아침에 보니까 이 뉴스 이 시청률이 아직 발표가 안 됐는데 제가 보기에는 이 임영웅 혼자 단독으로 나갔을 때도 시청률 자체가 확 높아지지 않았을까. 저는 이런 생각을 해서 이제는 미스터트롯 진, 선미 이런 스타들이 나가서 이 뭐랄까 TV조선을 키우고 TV조선을 어떻게 보면 서포트 해주는 이런 이제 이 타이밍이 왔다. 그런 점에서 또 지금 이 임영웅 성품도 워낙 좋고 하다 보니까 워낙 좋으니까는 잘 관계를 유지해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정말 빨리 이제 이 코로나19가 지나가고 전국 그 투어 콘서트 저도 꼭 가보고 싶은데 <laughs> 아무튼 뭐 어떻게 하든 간에 한번 가보려고 노력하고요. 뭐 증 안 되면은 그 앞에까지만이라도 가서 현장을 전하고 싶다 이런 생각도 가져봅니다. 자, 오늘은 이 뉴스9에 단독으로 올라간 등장한 임영웅의 소식을 전하면서 오늘 주말 자, 오후에 있는 그 쇼 음악 중심도 많이 봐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